펫 좀 주세요. 거기 지나가시는 분 펫 좀 주세요.
엄마, 쟤네 이상한 냄새나. 어머, 저런 애들이랑 절대 놀지 마. 가자. 아, 날 진심으로 사랑해줄 사람들이 날 입양해줬으면 좋겠어.
야, 이 멍청아. 사랑보다는 돈 많은 부모님 만나는 게 짱이야. 세상 물정을 하나도 모르는구만.
찡찡아, 너 왜 그렇게 얘기해? 잼잼이 속상하게. 고마워, 아이린. 너는 얼굴도 예쁘고 마음씨도 착해서 금방 좋은 분들이 널 입양해 가실 거야.
으이구, 이 못난이 시스터즈 같으니라고. 니들은 가난한 부모 만나서 정신 좀 차려봐야 돼.
아이린, 아이린! 아이린, 오늘 널 입양해 가실 엄마가 오셨어. 어, 정말요, 선생님? 그럼 정말이지. 선생님이 모셔올게. 어머, 네가 아이린이구나. 내가 오늘부터 네 엄마야. 우리 함께 잘 지내보자. 자, 이제 우리 집으로 가자. 어, 드디어 나도 엄마가 생겼잖아. 아이린, 정말 축하해.
흥, 딱 봐도 부잣집은 아니군 뭐.
야, 찡찡아, 그렇게 말하는 게 어딨어. 그렇게 말하면 아이린이 속상하잖아.
흥, 내가 뭐 틀린 말 했나?
얘들아, 이제 안녕. 너희를 잊지 않을 거야. 잘 지내. 휴, 아이린은 정말 좋겠다. 우리를 입양해줄 사람은 언제 올까? 나도 정말 나를 많이 많이 사랑해줄 부모님이 생겼으면 좋겠어.
야, 송충이 눈썹. 내가 돈이 최고라고 했지? 나는 버티고 버티다 딱 봐도 돈 많아 보이는 부모님한테 입양될 거야. 흥!
찡찡아, 돈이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릴 정말 사랑해줄 수 있는 사람이 우리를 입양해야지 우리도 행복한 거라고.
너나 그렇게 사셔, 이 송충이 눈썹아. 촌스럽게 생겨가지고는. 흥!
송충이 눈썹이라고 하지 말라니까. 얘들아, 이분이 오늘 우리 보육원에서 아이 한 명을 입양하고 싶으시대. 너희 중에 혹시 이분한테 입양가고 싶은 아이 있니?
안녕 얘들아, 반갑다. 나는 진심으로 화목한 가정을 만들고 싶은 아저씨야. 너희 중에 혹시 나와 함께 가족이 되고 싶은 친구가 있니? 흥, 딱 봐도 돈 없는 아저씨처럼 생겼네. 야, 송충이 눈썹. 네가 가라, 네가. 선생님, 여기요. 잼잼이가 가고 싶대요.
어머, 잼잼이가 가고 싶다는데 어떡하죠?
하하, 저야 너무 고맙죠. 잼잼아, 이 아저씨의 가족이 되어줄래?
정말요? 저희 아빠가 되어주신다니 저 정말 행복해요. 찡찡아, 잘 지내? 너도 곧 좋은 부모님 만날 수 있을 거야. 널 정말 잊지 않을게. 안녕.
그래, 잘 살아라, 송충이 눈썹. 잠시지만 사랑했다. 채. 아유, 도대체 돈 많은 부모는 언제 오는 거야? 보육원 생활도 진짜 지긋지긋해 죽겠네. 어? 아니, 저 사람은 보석, 명품, 현금, 캐시! 부자다! 드디어 부자가 왔어! 부자다! 드디어 부자가 왔어! 난 꼭 저 집에 들어가고야 말겠어! 슉, 촉촉촉촉촉. 안녕하세요, 아줌마.
어머, 넌 누구니?
제 이름은 찡찡이에요. 이 보육원에서 유일하게 혼자서 젖병도 찾아먹고 기저귀도 혼자서 가는 가장 똑똑한 어린이에요.
어머, 바로 딱 내가 찾던 아이잖아. 어머, 찡찡아, 너 정말 잘생기고 똘똘하구나. 이 아줌마랑 같이 우리 집 가서 살래?
아주 현명한 선택을 하신 거예요, 어머니. 엄마라고 불러도 되죠? 엄마! 폴짝!
어머, 너 정말 붙임성 있고 귀엽구나. <laughs> 우리 집에 같이 가자.
헤헤, 당연하지, 엄마. 얼른 가자. 헤헤헤. 우와, 이 아파트 봐. 엄마, 이 아파트 다 엄마 거야?
어, 당연하지. 이 건물 다 내 거야. 자, 찡찡아, 얼른 들어가자. 이리 오렴.
네, 엄마. 우와, 집 진짜 좋다. 엄마, 제 방은 어디예요?
어, 여기는 내가 혼자 쓰는 방이고 네 방은 아래층에 준비해놨단다.
와, 정말 기대된다. 빨리 제 방 보여주세요, 엄마. 너무 신나요. 빨리 가요, 우리.
그래, 일로 오렴. 찡찡아, 이 방이 바로 네 방이란다. 안에 들어가면 형들이 잘 가르쳐 줄 거야.
어, 저한테 형들도 있어요?
그럼 얼마나 좋은 형들인지 몰라. 네가 여기서 잘 적응할 수 있게 많이 도와줄 테니까 형들 말 잘 듣고 여기서 잘 지내고 있어라. 이 엄마는 지금 바빠서 안녕.
어, 엄마. 어, 그냥 저렇게 가버리시다니. 그보다 나한테 형이 있다고? 뭐 아무렴 어때? 괜찮겠지. 저기요, 안녕하세요. 어? 아, 이 쾌쾌한 냄새. 도대체 뭐야, 이곳은? 뭔가 이상한데? 아우, 식빵들에 곰팡이 핀 것 좀 봐. 아우, 냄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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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지, 저건? 저 사람들인가?
<laughs> 형님, 신입이 들어왔나 본데요?
어, 뭐야. 신입 새로 들어왔어? 야, 막내야, 가서 확인 좀 해봐라.
마, 막내, 막내가 들어왔구만요, 형님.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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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가서 확인하고 올게요. 마, 막내다, 막내. 막내다, 막내. 이게 얼마만에 신입이야? 나 대신 막내는.
어, 저기 뭐 하시는 거예요?
아, 형, 형님, 이놈 아주 그냥 보육원에서 방금 나와가지고 냄새가 아주 그냥 뽀송뽀송한 냄새가 납니다요, 형님.
마, 그래. 한번 데리고 와봐, 일로.
막내야, 일로 와, 일로 나 따라와. 살살 다뤄줄게.
<laughs>
저 아, 안녕하세요. 어, 이게 무슨 일이지? 너무 무서운데. 이 사람들 괜찮은 거 맞아?
아따, 이 녀석 보육원에서 막 나와가지고 아주 뽀송뽀송하구만.
네 옷 좋아 보이네. 내가 추위를 좀 많이 타서 그러는데 내랑 옷 좀 갈아입자. 어, 제 옷이요? 어, 어, 이거 안 되는데.
안 되긴 뭐가 안 돼. 우리 형님이 말하시는데. 야!
어, 아, 왜 이러세요? 아, 아야, 아야. 아, 왜 이러세요, 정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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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잣집으로 입양 온 줄 알았더니 이게 도대체 아, 무슨 일이야? 아, 아, 으, 으.
아이고, 형님! 옷을 갈아입으니 아주 멋있어 보이시는구만요.
음, 뭐 어떻게 나 잘 어울리나?
형님, 아주 그냥 새 옷으로 갈아입으시니까 <laughs> 훨씬 더 잘생겨 보이십니다요. <laughs>
에이, 저, 에이, 저, 천하의 나쁜 놈들. 뭐, 막내, 이리 온나? 이리 온나, 막내? 왜, 왜 그러세요, 또? 마, 네가 오늘부터 여기 막내니까 여기 집 지저분한 거 보이지? 여기 싹 다 치워놔라, 오늘 밤까지. 안 그러면은 또 맞는다. 알겠지? 네, 알겠어요. 치우면 되잖아요. 아, 아, 제발 때리지 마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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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부잣집인 줄 알고 좋다고 따라왔더니 이게 뭐야, 완전 깡패들 소굴이잖아. 아유, 박스 안에서 잤더니 아주 허리가 나가겠네. 아파 죽겠어. 뭐, 퍼뜩퍼뜩 안 일어나나? 마! 아, 왜 그러시는데요 또? 마, 돈 벌러 가야지. 그래야 어머니가 좋아하실 거 아이가. 둘째야, 막내 데리고 나가서 교육 좀 시켜라.
아, 알겠습니다요, 형님. 야, 막내야, 일로 오렴.
<laughs> 펫 좀 주세요. 펫 좀 주세요.
더 크게 얘기하라니까.
아, 펫 좀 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일반 펫이라도 괜찮아요. 펫 좀 주세요.
아주 잘하고 있어.
펫 좀 주세요. 거기 지나가시는 분 펫 좀 주세요.
엄마, 쟤네 이상한 냄새나. 어머, 저런 애들이랑 절대 놀지 마. 가자.
펫 좀 주세요. 펫 좀 주세요.
아유, 더워 죽겠네. 아우, 난 더워서 아이스크림이나 사 먹으러 가야겠다. 야, 잘 구걸하고 있어.
펫 좀 주세요. 음. 끽. 우와, 엄청 좋은 차다. 어? 저 아저씨랑 저 여자애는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누구지?
찡찡아, 안녕?
어, 누, 누구세요?
나야, 나.
누구?
아, 내가 선글라스를 껴서 못 알아보는구나. 잠깐만.
그래도 누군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이, 농담도. 우리 안 본 지 얼마나 됐다고. 나 잼잼이야.
뭐? 송충이 눈썹 잼잼이?
아이, 성충 있는 썸이라고 하지 말라니까. <laughs> 근데 찡찡아, 너 지금 어떻게 된 일이야?
아, 잼잼아, 그게 말이지 사실은.
야, 막내! 너 구걸 안 하고 뭐 하고 있어?
어, 잼잼아, 잼잼아, 나 좀, 나 좀 잠깐만 태워줘. 나 여기서 빨리 도망쳐야 돼, 빨리, 빨리.
어, 도망이라니.
나, 나 좀 태워주세요, 아저씨, 빨리.
어, 찡찡아.
아저씨 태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잼잼아, 너 되게 가난한 집으로 간 줄 알았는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너 되게 예뻐졌다.
<laughs> 우리 아빠가 펫상점 사장님이거든.
와, 진짜 너 정말 좋겠다.
좋기는 우리 아빠가 그래도 날 많이 사랑해줘서 그게 더 좋은 거야. 맞다, 찡찡아, 나 곧 미국으로 유학 가거든. 우리 그 전에 많이 만나자.
우와, 너 부자 아빠 만나서 진짜 행복하게 잘 사는구나. 역시 돈이 짱이었어. 그럼 잼잼아 잘 있어. <laughs> 어디로 도망가지 이번엔? 깡패들한테 잡히기 전에 다시 빨리 보육원으로 돌아가야 돼. 어, 어, 으이, 어,
아, 형님, 여기 있습니다요.
어, 어. 막내야, 네가 우리한테서 도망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아, 꿈도 야무지지.
도대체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 제발 저 좀 놓아주세요. 아, 아, 아. 부잣집 필요 없으니까 제발 나를 사랑하는 부모님을 만나고 싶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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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다시 돌아가게 해줘. 아,
찡찡아, 왜 갑자기 소리를 지르고 그래? 무슨 일이야? <laughs> 찡찡이 약 먹었나 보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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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야? 어, 이거 뭐야? 어, 그 다행이다. 꾸, 꿈이었구나. 아, 다행이다, 정말. 아, 얘들아, 다시 만나서 너무 반가워.
잼잼아, 찡찡이 이상해. 우리 저리로 가자.
어휴, 모든 일이 꿈이어서 정말 다행이야.
찡찡아, 찡찡아. 좋은 소식이야.
어, 좋은 소식이요?
그래, 오늘 널 입양해 주실 분이 오셨어.
어, 입양이요?
그래, 곧 오실 거니까 잠깐만 기다려. 안녕, 네가 찡찡이구나. 어머, 너무 잘생겼다, 얘.
오, 오, 아, 안 돼!